아우, 사과 맛을 좀 평가를 해주시는데 제가 다른 사과하고 달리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?
차이점이야. 내가 그냥 모르지 뭐, 그건 뭐.
먹으면은 또 다르잖아요. 뭐 사과가 물이 많다던가 단단하다던가. 한번 따서 아니, 한번 드셔보세요.
맛을 봐요, 맛을 봐. 아이, 난 원래 이가 나빠가지고 안 먹으니까.
해서. 네.
<laughs>
제가 한번 그냥 소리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로다가
확실히 맛이 틀릴 거예요, 다른 사과하고는.
아, 물이 되게 많아요.
다른 사과하고는 틀려.
아, 맛있네요. 와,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
어.